두 번째 기술자를 만나기 위해 찾아온 곳은 경기도 성남시. 안으로 들어가 보니 여유롭게 간식을 즐기고 있는 기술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혹시 지금 간식 드시는 거예요?
아, 간식 먹는 게 아니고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연구 중이요?
예, 예.
간식을 먹는 게 아니라 연구를 한다고요?
우리 고객들이 좋아하는 이제 쌀과자이기 때문에 좀 더 그 심화 있게 좀 만들기 위해서 지금 검토하고 연구하고 개발하고 지금 있는 겁니다.
네.
먹을 게 부족했던 그때 그 시절. 늘 굶주려 배고플 때 조그만 과자 하나면 그 누구 부러울 것 없이 행복했었죠. 그러다 보니 어른이 되어서도 늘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는 그때 그 간식들. 이곳에서는 나라에서 인정하는 쌀만을 이용해 추억의 간식 쌀과자를 만들고 있다고.
나람이 국산쌀, 수입쌀, 그리고 밀하고 현미 같은 종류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나라에서 인정하는 쌀만 주로 취급을 해요.
그런데 갑자기 귀에 무언가를 끼우는 기술자?
처음에 이제 금방 돼요.
어, 뭐라고? 오!
망치라니까요.
이거 지금!
얘도 얘도.
잠깐만요, 잠깐만!
예.
이게 지금 무슨 일이에요?
예. 아, 이게 이게 터지는 소리예요.
터져요?
예.
아니, 이, 이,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지금 이 안에서 뻥튀기가 나오는 소리예요.
아,
예.
뻥이요 소리와 함께 완성되는 그때 그 시절 뻥튀기. 남녀노소 구분 없이 바삭하고 달달한 그 맛에 현재도 인기가 많은 간식인데. 그렇다면 현재는 어떻게 만들고 있을까?
아, 이게 퍼핑이라는 작업이에요. 여기서 시간이 되고 압이 차면은 터져요.
기계 안에 쌀을 넣어서 열을 가하고 이때 발생하는 수증기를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해 압력을 발생시킨다고. 그 상태에서 열을 빼면 뻥 하고 터지며 뻥튀기가 완성된다는데.
압이 새고 있다 그러면은 안 돼요, 일이. 그냥 시간만 가지 속에서 그냥 불덩어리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항상 주의할 게 이제 화재에 대한 거를 주의를 해야 돼요.
이렇게 퍼핑 작업을 통해 만들어진 튀밥을 가지고 쌀과자를 만든다는 기술자.
아, 이 티밥이 이제 쌀 과자 원료예요. 이게 이제 예, 성형으로 가는 거예요.
성형 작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튀밥을 뭉쳐주는 역할을 하는 배합액을 먼저 만들 거란다.
여기에 넣는 재료에 따라서 딸기나 바나나, 홍삼 맛, 뭐 여러 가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배합액을 만들 때는 올리고당, 마가린, 젤라틴 등이 들어간다고.
이거는 젤라틴인데요. 쌀 과자를 잘 달, 달라붙게 해가지고 과자 모양을 만들게 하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형 작업에 돌입. 이 작업에서는 무엇보다 튀밥을 골고루 펴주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보기에는 간단한 작업처럼 보이는데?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여도 되게 좀 힘들어요. <laughs> 일렬하게 이렇게 깔아야 되고 조금만 잘못 깔아도 밖으로 빠져나가거든요.
숙련된 기술이 필요하다는 성형 작업. 십 년 차 이상 기술자들만이 이 작업을 할 수 있다고. 이후 과자는 건조 작업으로 이동.
이 과자는 팔십 도에서 구십 도 사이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합니다.
직접 먹어보면 특유의 바삭함과 고소한 맛이 일품이라는 쌀과자. 연구자는 쌀과자를 위해 오랫동안 연구 개발을 거듭해왔다고.
과거에는 추억의 식품으로만 생각했었는데, 예, 앞으로는 남녀노소 다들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식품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